옵사이드야? 어디가?
한 번.
찬범이한테 주는 거 아니었나?
응.
까비.
응. 흘릴 줄 알고 미리 주신 것 같아. 오!
아, 이거 이런 상황들 말이 없다.
아, 잘했다.
재혁 마무리!
바로 가면 돼. 늦었다. 첫 번째 때 바로 이거 했으면.
어.
Thank you인데?
아, 어, 되나?
말해, 말. 아, 아, 나이스. 아, 잘 뛴다.
현석이? 현석이 잘해.
누가, 누가, 누구 진석이 형?
현석이 그, 무빈이 형.
아.
현석이 오늘 투집, 투집 있었잖아.
아니, 빠르고, 잘 빼서. 그럼 바로.
삼 점 슛을 하시네.
어, 커트다. 오, 오.
아우!
어, 죽겠다.
미끄러졌어.
선우가 밑으로 내려가구나.
응.
끝나고 밥 먹을래?
어?
끝나고 밥 먹을래?
가?
너무 좋아.
어, 안 먹을래. 그냥 갈래. 너무 늦다.
닭볶음탕 먹자.
너 빨리.
닭볶음탕.
누구 먹고?
우리 집으로 오면 돼.
아니? 넌 뭐래?
아이고. 오야, 다친다.
오우,
우리 갈 길이 멀어서 먼저 갑니다잉.
어, 갔어.
어, 생각
어.
어, 조심해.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들어가라. 내일 출근할 텐데.
가.
차 조심히 가.
조심히 가, 그냥.
이상하지. 근데 정신 나가고 또 정신
일대 더 많아.
한 번에 살 두개 뛰었네.
건영이 올라간다, 건영이 올라간다.
오, 살았다.
아우, 건영아. 어휴.
아이!
잡았어? 잡았어?
어.
오, 아,
아, 최민우 진짜, 씨.
야, 이 새끼야. 이게 나한테 나오네.
너가 없으니까 이렇게 수비가 털리는 거잖아.
아, 나 이렇게
너 빨리 재활해.
하고 있어. 내일, 나 내일, 내일 먼저 가.
돈 다 때려 박아. 재활에.
나 이제 그 병원 끝나면 이제 깨끗 깨끗이 한번
피티 해도 돼?
아니, 이제 헬스 근육 좀 만든 다음에 바로 하긴 돈 좀 아까워가지고 근육 좀 만들고 와야 돼.
아니,
이거 안 돼. 아니, 이제 뭐 편한 걸로 해야지.
응, 전혀 푸는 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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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는 아니냐?
돈도,
수령이 아니야.
돈도 많으면서 뭘.
아, 배, 아, 깜짝이야. 잘하는데. 아, 창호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삼 번만 사이드만, 삼 번만 사이드만. 아, 창호 나이스. 쟤는 어, 지금 얼쓰기.
그러니까, 옆, 옆동작이 아예 안 돼.
턴이 안 되나? 땅에 안 맞아요.
잡고, 최대한 움직여.
굉장히 무거워.
음, 많이 있긴 해. 제가 저게 유독 더 안 맞아서 더 못하는 거야. 제어를 못해.
에이징, 에이징 커버 한다.
아니야.
에이징 커버 있지, 있지.
딱 저게 약간 날두성이랑,
아니 근데 아까 씨 아까 뚫는 거 보니까 aging curve는 아닌 것 같아.
어. 요즘 거운 아니야.
축구 아빨.
좋아.
지금 좋아.
오.
한 번만 벌려, 한 번 벌리자. 한 번 벌 뛰어. 나이스! 나이스! 한 번 하자.
자.
상호 좋아, 상호 좋아!
쫓겨, 쫓겨.
아, 나이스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맞아, 맞아.
대시야, good.
삼 번 good.
응. 아, 몸 좋다.
십구 분이야, 십구 분.
아, 형, 나이스! 나이스!
됐다. 바로 줘야지.
나이스! 오!
어이. 와, 씨, 정말 좋은데?
아, 삼 번, 삼 번 좋아! 잘 때려가지고,
저번에 원미 이기지 않았나? 근데 되게 비등비등하게 한 골 차이?
어떻게, 어떻게,
그냥.
아니야, 라인 안 맞아.
몇 분? 지금 이거 십 분째!
저, 저, 저기 이겼다. 그냥 우승해.
걔, 걔, 걔네 털렸잖아.
걔네 우승해? 이 차전에서? 아, 그래?
십 경기.
아, 걔네 원래 잘하는 애들 안 나왔어. 어?
석교 전갑조 나왔죠.
바모스, 바모스? 바모스한테 제 경기에서 개털렸어?
내 경기 안 나왔어.
그때 나 스페인 갔을 때 아니야?
너 없어서 털렸나 보다.
그때, 그때 승화 형이랑, 그 민섭이 형이랑 민식이랑.
바모스 원래 베스트 나오면 잘해.
바모스도 좀 유명한데?
나도 거기 어딘지 모르는데 내, 내 경기로 가지고.
아니, 여기서는 안 해봤는데, 나 그 옹현이는 경기 그때 바모스랑 몇 번 했는데, 거기 좀 약간 젊은, 뭐 빠른 선출이 아니라 그 있잖아.
응. 잘해?
선출들 많은데 애들 가르치는 여유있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
응. 아, 응.
그런 사람들이 많아갖고 골을 안 뺐어. 개잘 돌려. 한 명 한 명 잘하는.
그러면 진짜 된다, 보네. 체, 우리 체력만 까야지.
존나 어렵잖아. 힘만 빼고 잘.
야, 성형이 데리고 와, 몇 데리고 와.
형님이? 누가 아파서 천천히.
응, 근데 그 새끼 막 그거, 그거는 존나 잘 나가더만.
근데 걔 오 년 나, 오 년 거의 나가잖아.
아니, 공연 말고.
아, 옹현에서 안 차고, 옹현 나와서 안 차는 거고, 그 옹현은 흥현이 안 나오는 거고, 팔로만 대회만 대회에서 존나 열심히 뛰더라.
어, 팔로마 대회는 나가더만. 잘하냐?
니가 안 뛰어, 서운하게.
존나 제일 잘해. 달리긴 잘해. 아까 막 백 퍼센트로 못 뛰어. 좀 우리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체력 정도 되는데 그냥 달라.
근데 걔, 이게 걔도 가속력이 존나 빨라가지고.
어, 아니요. 십자에서 전방 쏟아나가는데 어떻게 간호판까지 없는 애가
어.
순간 속도가 엄청 빨라.
응, 그 가속, 응, 가속도가 진짜 빨라.
순간 치고 나가 우리끼리 케이세븐 하는 거 막 연습했어. 공격팀 수비팀 해갖고 막 주고받고 하는 거는데 와 순간 치고 나가는데 아무도 못 막았어.
나이스!
아, 걸렸어. 때려봐.
걔도 보폭이 길어가지고.
아니, 힘들어?
응.
선택했네?
괜찮아.
얼마 좀만, 좀만 있네. 똑같은데.
응.
얼마 안 남았어.
반 했어, 반. <laughs>
바로 잘하고 잘하고.
이게 옛날에 유명하고.
아, 냉면만 먹어.
냉면 만두. 옥면 요즘에 뛰냐?
아니, 계속 경기 취소야?
상관없어.
인원이 없어서?
어, 지금 한 달 반째 못 차고. 최근에 두 명 또 받았는데,
아니, 다음날 여기 나오라니까. 어, 뭐야, 진짜. 네,
나 이거, 이거 겹치면 계속 못 참여. 거의 여기랑 좀 겹쳐. 지금 시간대는.
여기 열심히 되는 거지.
어. 열심히 안 했다고 안 나갔다고 그래서.
아, 나오라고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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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해야지.
연타가 재밌잖아.
연타 제일 재밌어. 오늘은 너무 팍, 오늘 의지 상실이야, 그냥.
너 그때, 그, 희경 결혼식 때 안, 안 됐나?
결혼식장 가지.
갔다 끝나고.
아니.
뒤풀이. 너 거기, 거기, 야외, 야외.
야외, 야외.
그래서 그날 가는 거야, 야외?
어.
네 시 반 결혼했나? 끝나고 그냥 그냥 그대로 가는 거야?
어, 끝나고 늦게 가는 거야. 대현이랑 같이.
성공이야?
어.
용고인, 뭐야?
뭐가?
너 희경 결혼식 끝나고 먹을 거 있어?
어, 먹어야지.
팔로마 야외 안 가?
어?
팔로마 야외.
아, 그거 나 팔로마 안 가려고.
너 팔로야?
취소했어.
너, 너 팔로야?
어?
너 팔로야?
시팔로마.
팔로가 중국이야?
니치 팔로마. 아침 식사 하셨나요?
이거 아니야? 중국이 이거 아니야?
어, 밥 먹었냐고?
응, 밥 먹었냐라는 인사.
어떻게 대표?
아니야,
응, 그거 내 고객님이야.
현차?
어, 남영공에서.
아, 지린다, 현차.
쟤랑 제 센터백.
와, 근데 존나 많이, 저런, 저런 차들은 밥 잘 자. 몇 명.
지금 약간
이십오 분! 우리가 쟤네 하청이 하청인데.
너무, 너무 현타 와?
너 최대한 뭐 이상도 뭐
쟤, 야, 이제, 이제 일 년 차가 뭘 일감 물어줘.
아, 일 년 차.
우리 회사에서도 저기 가려고 존나 많이 쓰는데, 한두 명씩 가긴 해.
다 떨어져. 응.
너도 써.
근데 진짜 일 잘하는 사람.
그래가지고.
난 떨어져.
왜, 왜?
아, 우리 회사, 나는 자격증이 거의 없는데, 우리 회사에 자격, 산업사가 다여섯 개씩 있고, 기능, 기능장이야.
아, 이건 나. 나,
좋잖아. 그냥 이렇게 살래.
어? 응?
나쁘, 연봉은 나쁘지 않아, 이래도.
뭔가 좀
아니야, 아니야. 아, 건물주?
재영이?
강원아! 가지고 있어야 돼! Good!
맞죠?
어, 잠깐만. 그거 맞아? 거기, 어, 올라온 거. 아, 찍었어.
네.
하고 너 그 유니폼 사이즈랑 그런 거 재원이한테 말해줘.
아, 톡으로?
응. 그러니까 아마 그거일 거야. 그 우리 민트색 유니폼 있거든? 그, 그걸로 갈 거야.
음, 그거?
이거는 우리 맨 처음에 일기 할 때 맞추거나, 응.
맨, 어, 할 때, 그거. 몇 분까지요?
지금 몇 분이야?
오십삼 분.
어?
오십삼 분.
좀 있으면 한 오십팔 분까지 할 것 같아.
머리. 그렇지. 그렇지.
우와. 정현이는 제 몸을 자기 그 장점을 더 잘 써야 되나? 너무, 어, 너무 몸이 살아.
정현이? 공을 안 차서 그래.
어?
공을 안 차서 그래.
지금 이 년 됐, 이 년 됐어?
예, 예. 진짜 농구를 많이 해가지고. 농구는 형, 일반인 전국대회 우승하고 그래요, 지금.
응?
누구요?
제일 키 큰.
아, 근데 키 크면 <laughs> 피지컬 좋아가지고.
공을 안 찬 지 한 이, 삼 년 돼가지고.
언타이틀 계속 나와서 차야 되겠다.
전화해야지. 사이 나가야 돼.
어, 느낌 비슷한 세윤이 아니야. 어, 플레이 스타일이 비슷해.
아, 맞아. 아.
한 번만 해봐, 한 번만 해봐! 아, 형 나이스!
때려봐, 때려봐.
어.
오이!
굿슛, 굿슛!
주경 good!
중현이 형 나이스! 아, 사호 나이스! 아, 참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멀었네.
응?
멀었네.
응. 주경이 진짜 양발이 사기다.
근데 일부러 약간 왼발이 추대요.
아니, 양발이야, 그냥.
왼발만 거의 쓰는 것 같은데.
일, 일부러 그, 응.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양발 잘 써가지고.
그냥 오른발로 페이킹, 응.
오른발을 잘 안 쓰는, 안 쓰려고 하는 그런 느낌.
페이크 좋아.
이런 왼쪽으로 약간 아웃사이드.
가자! 뒤로 가도 돼, 뒤로 가도 돼! 뒤로 가도 돼! 뒤로 가도 돼!
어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수비하자, 수비하자!
전화 나오면 공짜다. 아이, 수비.
어, 형 좋아!
나 일 일. 어. 아, 나, 아니, 일 일 그거야, 우리 창립기념일. 어, 그래서 시월 이 일만 연차 쓰면은 십 일까지 쉬어.
아, 시형 나이스! 한번 마무리! 마무리! 아, 시형 나이스!
어?
여기까지?
십 일까지.
구 일이 아 십 일도 연차예요?
아니, 우리는 추석은, 하루, 추석이랑 설날 하루씩 더 쉬어.
아, 그래서
자동차 다 그렇게 쉬어.
좋네. 그럼 토요일까지, 토요일 주말까지 쉬는 거네?
어.
어디 가세요?
아니, 여, 어, 여자친구가 라식 수술해가지고.
그냥 본가 네. 옆에서 같이 케어해줘야 되는구나.
아니, 그 본가가 있는 데가 어디 못 가.
머리. 됐다. 바짝. 정현아 뒤에 가도 돼! 정현아 뒤에 가도 돼! 그렇지.
아, 나 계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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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Good, good, good!